네, 반갑습니다. 무료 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카우카우 코인은 잘 채굴하고 계시죠? 7일부터 10일까지 약 3일 동안 5배 채굴 이벤트를 하고 있고, 많은 채굴 하시길 바랍니다. 카우카우 코인을 검색을 하다가 다시 또 다른 코인이, 유사 코인이 발견돼서 이거를 공유를 드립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겠지만 저는 이 정보를 그냥 제공만 해주고 가입을 권장드리지는 않습니다. 자, 코쿠 네트워크 코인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면 카우카우 코인과 달리 이제 카우카우는 2시간에 한 번씩 채굴하는 방식인데 이거는 6시간마다 한 번씩 채굴하는 방식입니다. 이 앱을 깔기 전에 <clears throat> 제가 휴대폰 번호나 그다음에 여권 영문 이름을 요구를 했다면 안 했을 겁니다. 근데 일단은 진행을 해보는 개념인데 매우 부정적인 요소가 강합니다. 자, 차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원격으로 일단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화면상으로 다 이걸 하려니까 좀 이게 로딩이 좀 걸리네요. 해당 사이트가 등록이 된 건 2015년 해당 코인은 2015년 3분기부터 준비를 했다. 구글 플레이 승인 절차를 밟아서 진행을 했다라고 돼 있고, 중요한 거는 이제 주요한 포인트는 이제 바이낸스의 큰 거래소에 활성화했다. 그리고 코인마켓캡에 코인 리스트를 등록했다. 19년 4분기 때. 그리고 코쿠 디파이 탈중앙 거래소 2021년 1분기 딱 여기까지 돼 있어요. 그 다음 이후에 로드맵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자, 얘네들이 주장하는 이 사이트에 대한 검증을 일단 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스캠 디바이저를 했을 때 점수 보이시죠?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 1% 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 사이트에 대해서 SSL 검증도 일단 필요해 보였습니다. 너무 낮아서. 근데 다행히 올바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자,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유효기간을 보시면 최근에 나온 겁니다. 2021년 5월 2일부터 2021년 7월 31일까지 expire 폐기 만료일이 84일 남은 겁니다. 자, 다행히 여기서 나오는 코크 앱과 이 domain name이 일치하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너무 급하게 나온 느낌? 그래서 이걸 지울 수가 없어서 신뢰는 제가 잘 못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얘네들이 주장하는 명기되어 있는 주소로 구글 지도를 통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여기 위치쯤에 있습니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과 뉴욕이라고 나와 있는 이 사이에 있습니다. 맨하탄으로 추정되는 건물이고요. 근데 이 주소를 넣었을 때 일치하는 검색 단어는 뉴욕과 USA 밖에 없어요. 나머지 뭐 마이닝 크립토 프로랑 뭐 구스타바 젬가라 뭐 게이티브 76 뭐 이 번지수는 전혀 조회가 일치가 안 됩니다. 그리고 구글 검색창에다가 구스타바 젬가라 게이티브 76만 쳤을 때는 이거는 번외인데요. 리비아랑 라트비아 국가 사이에 있는 그 경계점에 있는 위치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 미국과는 전혀 동떨어진 곳이고요. 그리고 이 주소를 가지고 구글 검색창에다가 치면 밑에 좀 내려볼게요. 네. 쭉 내리면 여기 이 주소가 코쿠코인에서 제공하는 주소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또 가상화폐를 운용하는 회사입니다. 회사명은 뭐 클리니 메이트리아 라는 회사고요. 여긴 닷컴을 사용하고 있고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코쿠에서 제공하는 연락사무소의 주소를 위성지도로 봤는데 이건 조회가 되긴 하는데 가정집입니다. 가정집 같아요. 여기가 연락사무소를 운영하는 곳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물론 미국이 뭐 건물에 대한 규제는 우리나라보다 강하죠. 고층 건물을 지을 수는 짓는 규제가 강한 국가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곳에서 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문화적 차이는 있겠지만 한국 정서상으로는 와닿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코인 마켓캡에 등록이 되어 있다 라고 되어 있어서 코인 마켓캡을 들어가 봤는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있는 것 같아요. 코쿠코인이라고 해가지고 아, 이거 등록되어 있구나 라고 넘어갈 게 아니라 여기 확대해 보시면 고쿠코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손오공 드래곤볼 인데 손고쿠, 손고쿠 하죠. 고쿠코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정컨대 이 코인이 제가 봤을 때는 일본에서 불법으로 만든 scam성의 코인이 아닐까 추정을 해봅니다. 네. 다른 제가 정보를 잘못 전달했다면 제 잘못이 큰 거고요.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다른 무료 채굴 코인과는 좀 다르게 여기 업그레이드 하는 게 있어요. 이걸 보면 또 결제를 하라는 거죠. 자, 이거를 보면 그 PC 홈페이지로 보면 금액까지 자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플랜 3은 7만원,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약 한 70달러를 가지고 하면 한 8만, 7만 7천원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요거는 11만원 정도. 그리고 카드 결제 시 부가세가 붙는다고 하면은 돈이 더 붙겠죠. 자, 계약 기간은 1년, 아, 2년, 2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해서 과연 채굴을 많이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바이낸스에는 제가 가입을 해서 좀 찾아봐야 될 부분이겠지만 굳이 확인해 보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 정황들을 봤을 때 84일 이후에 사이트가 인증이 만료가 되고 스캠 디바이저는 점수가 낮고 코인 마켓캡에 등록이 됐다 했는데 유사한 상호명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상품을 팔기를 권장을 하고 있고 과연 내가 득이 될 만한 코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정보가 있어서 확실한 정보가 있어서 진행하시는 건 개인 자유입니다. 저는 이 코인에 대해서는 가입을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다만 향후로 더 둘러봐야 되겠죠. 코인에 대해서 정확한 미래는 없다 보니까요. 일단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가입 진행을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